에이스 경마의 부산 새벽조교 팀장 김찬입니다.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김학윤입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경마방송 탕탕탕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벽조교 전문가 김찬입니다.
네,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김학윤입니다.
1월 12일 금요 부산 경마가 되겠습니다. 총 11개의 경주 편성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방 취재 13년 차입니다. 자, 올해 들어서 14년 차째가 되시고 계신 우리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처. 금요 메인 승부입니다. 5경주, 6경주, 7경주, 9경주, 11경주까지 5, 6, 7, 9, 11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 승부처, 그리고 김찬의 승부처입니다. 4경주, 5경주, 6경주, 8경주, 9경주, 11경주의 메인 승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좋은 결과를 현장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1경주 1300 국내산 6등급 별정경주 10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이 먼저 서두를 좀 풀어주시죠.
네, 경주를 먼저 풀어드리기 앞서서요. 지금 방송이 여기가 좀 변경이 됐죠.
예.
그동안에 이제 건빛 경마 사이트에다가 이제 그 탕탕탕 방송 올려드렸는데, 이번 주부터는 김찬 위원의 자기 게시판, 그리고 저의 개인 게시판이죠. 건빛과 경망 각자 각자 게시판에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 방송을 참고하시면은 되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일단 이번 주가 2주차인데 출전 두수가 또 이렇게 많이 몰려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분할도 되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나 이번 경주 주목할 부분은 절대적 인기마가 많이 나옵니다. 거의 뭐 인기를 거의 집중적으로 받고 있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이 출전해요. 그래서 그 말들이 들어와 준다면은 수월하게 후착만 찾으면 되는데, 만약에 그런 인기마들이 부러진다면 또 고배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조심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드러난 윤곽으로는 인기마들의 강세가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그 마필들의 입상을 염두에 두고 이제 후착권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뭐 1경주도 지난주 기승정지 당했던 조성훈 기수가 기승을 하죠. 4번 파이어포인트. 일단 데뷔전 때렸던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 뭐 기록 자체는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하지만은 거리 완성도가 상당히 빠르게 발전이 되고 있고 편성 후기를 만났기 때문에 4번 파이어포인트가 일단 이번 경주 입상권 한 자리는 무난하게 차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이 마필을 저는 개인적으로 축을 세워놓고 후차권을 딱 압축을 해서 한번 현장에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김학윤 기자님의 내용 마필 4번 파이어포인트 소개가 됐고요. 5번 흑설공주가 직직전 11월 17일날 경주를 봤을 때 상당한 걸음이 나와줬던 모습입니다. 자, 그 당시에는 비인기권 말이었었고 지난번에 상당한 인기를 몰았었죠. 초반 출발부터 라스트 결승 통과할 때까지 의지 자체가 굉장히 약했던 말입니다. 즉 팔려놓고 의지가 약했던 마필. 자, 이번에 진경기수가 재기승을 하고 있는데 4번을 제외하고는 지난번 상대보다 분명히 약합니다. 5번 흑설공주 소개를 드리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 1300 국내산 6등급 7마리 단출한 편성입니다. 이번 경주는 어떻게 보시는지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자, 7마리 편성에서 거의 인기만 한 3마리 정도의 압축된 마권이 나오지 않을까 판단이 되는데요. 일단 지난번 데뷔전에서 상당히 인기를 모았지만은 완성도에서 조금 부족했던 6번 그레이트 록이 일단 이번 경주 기수 교체하고 나옵니다. 편성 잘 만났고 지난번 히드 챔프가 우승할 때 가장 많은 인기를 모았던 마필인데 조금 아쉬웠지만은 오늘 이 편성은 한 수 위인 것 같아요. 큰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6번 그레이트 록이 일단 입상권도 한 자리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유력한 후보로 판단이 됩니다.
예, 6번 그레이트록 얘기해 주셨고요. 뭐 이변이 없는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3번마 우승텐이 지금 상당히 좋은 걸음을 지금 보이고 있고, 사실 어저께 훈련을 시켰는데 자, 이호식 기수가 훈련이 시키지 않은 것으로 돼 있어요. 33조에 22번, 체킹판 22번이 35 checking판을 달고 나와서 우승텐이 진짜 훈련을 시킨 내용은 어제 마사의 홈페이지는 뜨지가 않았습니다. 일단 훈련 내용으로 봤을 때는 뭐 직전보다 분명하게 걸음이 성장이 돼 있는 모습이고, 또 야무진 이호식이가 직접 더 만지면서 준비를 잘한 만큼 3번 우승텐 이번에 뭐 충분히 입상까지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뭐 크게 이변이 일어날 경주는 아니다라고 판단되는 이 경주로 좀 소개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3경주 1000m 6등급 편성 역시 7대 단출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뭐 크게 이변은 없을 것으로 보이죠.
그렇죠.
소개 좀 해주세요.
일단 이번 미스탱크는 여기서 못 들어오면 할 말이 없는 마필이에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워낙 좋은 조건에 기수까지 딱 교체하고 나오기 때문에 아마 전 예상지 아마 다 충분히 있을 거예요. 이 마필은. 미스탱크는 두 번 더 언급 안 드려도 되는 마필 일단 믿어야 되겠고, 저는 이 3마 빅풋을 좀 노리고 싶어요. 요거는 주행심사 때 걸음이 상당히 좀 여유가 있었는데 데뷔 전 바로 조인권으로 딱 교체하고 나옵니다. 주행심사 때는 유광 이수 기승했었는데 데뷔 전에 뭔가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다부진 기술을 교체를 했고 최선을 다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4번마 빅풋 언급해 주셨고 1번마 미스탱크는 인정을 하자라고 언급드렸고요.
5번 신개벽이 4등급 마필입니다. 그린그린이라고 병합을 하는데 뭐 상위 등급에게 계속적으로 밀리지 않는 걸음을 보여줬던 그림이기 때문에 5번 신개벽 역시도 훈련 때 걸음에서는 충분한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5번 신개벽을 김찬희는 좀 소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경주 1000m 국내산 6등급 8마리 단촐하게 출전합니다. 김찬이 준비한 첫 승부 메인입니다. 자, 인기마들의 윤곽이 뻔한 편성인데, 자, 그동안 사연이 있어서 제 걸음을 보여주지 못한 마필이 여기 출전합니다. 편성 보고 들이댄 마필이고요. 기본적으로 인기면에서 밀려있고 보여준 걸음이 없기 때문에 뭐 여기서는 충분한 환수를 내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오늘 최종 마무리 훈련까지 확인을 했고요. 출발 연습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말 놓고 인기마 두 마필 중에 한두 마라도 돈이 되는 상황이고, 외적으로 인기마들이 빠져도 도전할 수 있는 다리가 좋아진 마필이 또 있기 때문에 총 3방 안에서 충분히 먹고 들어갈 수 있는 경주입니다. 금요경마, 자, 김찬희가 4경주에서 자금을 한번 만들겠습니다. 첫 승부 메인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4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5경주 1600 국내산 5등급 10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첫 승부 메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편성입니다. 준비하신 내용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금요 첫 포문을 여는 첫 승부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믿음직한 충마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경주 후차권 선정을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인데, 자, 컨디션이 부쩍 좋아졌고 또 살아난 관리마방의 마필들이 상당한 의욕을 가지고 2위 입상을 목표로 대거 출전합니다. 그중에서 옥석을 가려서 자, 오경주 첫 승부 하균이가 아는 말로 꼭 항구라 하겠습니다.
네, 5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첫 승부 메인입니다. 현장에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6경주 1305등급 암말 편성 11마리 출전합니다. 김찬의 메인 승부, 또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자, 최근에 상승세의 경주력을 보이는 말들이 지금 여러 두가 지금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실전에서 김찬희가 지난번 다 추천을 드렸던 말들이기 때문에, 자, 제가 승부처로 잡은 이유는 그 말들의 진짜 능력을 알고 있고 어떠한 전개를 풀어갈 때 가장 좋은 결과를 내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팔리는 말 중에서 한두 날릴 상황이고요. 외적으로 준비 잘된 마필들 포함을 해서 자, 압축을 해서 한번 돈 좀 만드는 김찬희 승부처로 정리를 꼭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김학윤 기자님의 이어지는 메인 승부처 6경주 준비하시네요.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가 4번 옥단역을 그리고 7번 비바 빅토리 10조에서 두 마리가 나왔는데 인기마예요. 두 마리가 최저배당 형성할 가능성이 높은 경주인데 최근 두 마리의 상승세를 제가 인정을 하지만은 제가 노리고 때리는 충마는 따로 있습니다. 자, 내심 우승까지 기대하고 있는 관리마방에 마필을 축으로 세워놓고 중배당까지 한번 노리면서 마권에 힘을 주겠습니다.
예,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 승부 6경주 중배당 노리는 승부처입니다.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찬, 김학윤 두 사람의 메인 승부처 6경주였습니다. 7경주 1300 국내산 4등급 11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는 금요 하이라이트 7경주입니다. 자, 좋은 내용을 지금 입수하셔서 자, 최대 타이틀을 걸으셨습니다. 7경주. 자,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충마를 오픈하고 때리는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뭐 인기마든 복병마든 충마를 오픈하고 때리면서 거의 뭐 그 충마는 들어오는 상황인데, 자, 이번 경주는 데뷔전 포함 3연승 승률 100%를 자랑하고 있는 28조의 기둥 마필이죠. 10번 다이나믹스타가 배팅의 축입니다. 아마 황우선 조교사가 개업을 한 이후에, 마방 개업한 이후에 아마 3연승한 마필은 이 마필이 처음일 거예요. 4세 마필인데 아주 상당한 그런 발전을 보여주고 있고 57kg 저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10번 놓고 때리는 10번 놓고 때리는 그런 승부처고요. 후차권이 역시도 치열한 난타전이 펼쳐진 전망인데 여기서 불안한 인기마 삭제를 하고 제대로 붙여 때릴 후차권 마필 야무지게 준비했습니다. 7경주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처 놓고 때리는 충마 10번마 다이나믹 스타를 오픈해 주셨습니다. 후차권 내용으로 정리합니다. 현장에서 꼭 함께 하셔서 최대 타이틀에 걸맞는 좋은 선물 한번 얻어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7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8경주 1000m 혼합 4등급 암말 편성 8마리 단출합니다. 자, 윤곽 드러나는 편성 김찬의 최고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깜빡이 없습니다. 자, 훈련으로 정리합니다. 무조건 와줘야 될 지난번 사연이 있었던 마필 축 잡고 들어갑니다. 딱 두 방 쇼부 김찬의 최대 타이틀이 걸려있는 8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9경주 1600 국내산 4등급 승부처로 준비했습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 승부, 또 김찬의 역시 메인 승부가 되겠습니다. 김학윤 기자님 먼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자, 팔리는 인기마 중에 컨디션 다운된 인기마의 내용을 손에 쥐고 배팅에 힘을 주는 승부처입니다. 자, 충마에 대한 믿음은 물론 확신을 가지고 있는 만큼 불안한 인기마 걷어내고 여기서 아주 좋은 배당으로 자신있게 한번 메인 타이틀 걸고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김학윤 기자님의 압축된 메인 승부, 자, 정리를 해주셨고요. 자, 김찬희는 덜 팔리는 말 놓고 때립니다. 여기는 복병말을 놓고 승부입니다. 자, 장거리 준비에 완벽을 기하면서 놀라울 정도의 지금 완성도와 최근 중에서 가장 베스트의 걸음을 보였던 훈련 우승마필 출전합니다. 그 마필 넣고 자, 압축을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구경조, 김찬, 김학윤 두 사람의 메인 승부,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10경주 1800 국내선 3등급 예, 8마리가 출전합니다. 이번 경주 어떻게 보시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난번에 조금 아쉬웠지만은 4번마 포나인지가 한 수 위라고 봐요. 1800 꾸준하게 뛰어줬고 또 우승까지 경험을 했고, 지난번 11번 게이트에서 좀 전개가 좀 안 풀리다 보니까 마지막 뒷심에서 조금 좀 아쉬웠는데, 자, 오늘은 뭐 이 정도 상대들과 이 정도 게이트 배정이면은 여기선 적수가 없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조금 더 강력한 선행 승부를 띄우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4번 포나인즈 축 세워놓고 현장에서 압축 맞권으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4번마 포나인즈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김차인은 5번마 노열아트는 웬만하면 온다라고 봅니다. 지난주 1호 경마 5경주 새로운 법칙이라는 종합지 사전인기도 7위짜리 놓고 김찬희가 압축을 해서 최대 승부를 펼쳤죠. 30배당 인기마들이 다 몰락을 하면서 자, 대박이 나왔습니다. 배당이 나와줬던 편성인데 이 5점마방 지난주에 제가 언급드렸던 말이 있습니다. 훈련 패턴을 최근에 바꿔주면서 그 재미를 톡톡히 보고 있는 마방 중에 하나인데 현지에서 조교를 보는 김찬은 정확히 그 패턴을 알고 있습니다. 노열아트는 인기권 마필입니다만 웬만하면 옵니다. 상태가 지금 베스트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훈련 성과를 충분히 볼 수 있다. 5번 노열아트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602등급 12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끝장 메인으로 준비가 된 승부처입니다. 준비하신 내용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금요 마지막 갬블을 거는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돈이 되는 복병마도 출전을 합니다. 자, 가는 말은 많지만 되는 말의 내용을 알고 준비한 만큼, 자, 긴 말 필요 없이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중배당으로 확실하게 끝내드리겠습니다.
네, 최대 난타전이 펼쳐진 혼전구도입니다. 자, 중배당으로 확실한 항구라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끝장 메인 승부처 금요 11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1월 12일 금요 부산경마 방송 준비한 내용 모두 오픈해 드렸습니다. 현장에서 많은 적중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네.
부산도. 자, 그에 대한 변수가 분명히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뭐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고 또 현장에서 꼼꼼히 마필 상태들 저희 두 사람이 확인을 하고 또 김학윤 기자님은 계속적으로 또 인프라를 통해서 좋은 내용을 계속 입수를 하시면서 현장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여러분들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